이렇게 되는 거죠.
아,
이렇게 되는 겁니다. 저기 뒤돌아보시는 분하고 그 코치님이 같은 코치님이세요?
예, 같은 학교.
코치님도 참 힘드시겠다.
같은 학교.
<laughs>
바들바들 셔틀콕하고 지금 토하러
그냥 여기 계셔도 돼요.
예?
갑니다.
이쪽으로 오면 되지 뭐.
아니, 제가 뒤에 있어야 되니까. 그래도 좀.
저분은 매일 연습을 길게 하잖아요. 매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일.
그렇죠.
아, 그렇죠. 왜냐면은 셔틀콕은 시합
시합 때 중요할 때 떨린다는 거지.
계속 떨리는 거니까.
때 떨리니까 그게 문제죠.
연습이 해야 시합을 나가죠.
시합 때 더 떨린대요, 더.
시합을 못 나가요.
시합은
더 떨린다고, 시합 때.
연습 안 해서.
중요합니다. 여기는
가끔 있는데 연습은 매일
시합 때 더 떨리죠, 그죠?
연습에 토를 하고 우린 시합 때 떨린단 말이에요.
시합 때 더
그죠?
그렇죠?
떨려서.
이게 중요하네, 그러고
자,
예.
매일
보니까.
그럼요.
하는데.
자, 지금 토하러 갑니다.
신동엽 씨, 예.
저 지금 토하러 갑니다.
예.
갔다 오세요. 예, 다녀오세요.
예, 예.
예.
응원해 주실 분들 눌러주세요.
야, 야! 셔틀콕, 셔틀콕!
아니지, 이게. 아니지, 이게.
아, 감사합니다.
지금 토하러 갑니다. 지금 토하러 갑니다.
감사합니다. 야, 몇 분이나 눌러주셨을까요?
야, 오늘의 최고 고민. 저 지금 토하러 갑니다. 반칙합니다.
일단 응징.
축하합니다.
자, 일단 나오세요, 일단.
축하합니다. 예, 예, 예.
네.
먼저 우리 쇼니가 예, 여기 안쪽에.
앉아요, 앉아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예. 어우,
이거 세죠?
자,
마이크를 주세요. 예.
떨지 마세요. 이거 긴장할 필요 없어요. 예, 이건 긴장할 수가 필요 없고요.
자, 자,
예. <laughs>
왜 그러세요? 왜?
아, 왜 쇼니를 세게 때려요?
쇼니는 그래도 될 것 같아.
예, 자, 때려, 때려, 때려,
우와! 우와!
때려,
우와! 와, 주세요!
때려.
주세요!
아! 때려!
때려, 주세요.
또 어디 맞으셨어?
아, 감사합니다.
아, 때리대로 또 때리면 어떡해!
때려. 그러면 오늘 그 지금 토하러 갑니다가 안전한 우리 축산물 애용권을 받게 되셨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받아보세요. 정리하세요.
직접 전해주세요, 직접.
하나 좀 전달해.
대한민국의 고민이 없는 그날까지.
네, 여러분의 고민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참여 방법이 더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이제 모바일로 만나는 전국 고민 자랑.
언제 어디서든 고민 사연을 간편하게 톡톡톡, 게다가 1대1 고민 맞춤 서비스, 원하는 고민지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신동엽, 이영자, 정찬우, 김태균, 골라 골라 골라.
김태균을 골라.
누르기만 하면 고민 사연을 쓸 수가 있어요.
또 있습니다. 공감이 되는 고민의 응원 댓글 한 줄, 여러분의 한 표가 자동차의 주인공을 탄생시킬 수 있어요.
여러분의 한 표는 소중하니까요. 그리고 컬투를 직접 보고 싶다고요? 모바일에서 방송 신청란을 꾹꾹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기다리고 있을게요.
나의 맘, 나의 삶, 나의 모든 것을 모아서 여기에 누가 뭐라건 간에 지금 이 순간에 난 너만의 탑스타 영원하기를 바래. 지금의 난 너에게 난 탑스타.
내가 열렸다 막이 올랐다 위로 올라간 네 세상을 보여줘. 기대해도 좋아. 인생은 나의 무대. Attention everybody everybody.
TYFOOM move your step low low down. 지금은 나 나의 무대. 이제 그만 너 넘겨줄래. If you love me, I love you too. If you hate me, I hate you fool. <laughs> Yes, I know I'm so cool. 알잖아 넌 이미 you know the rule.
무대 위에 서본 지도 long time ago. 오랜만에 마이크를 쥐어잡고 박자에 맞춰 리듬도 타고.